항상 이슈거리를 만들어 버리고 본인이 사건 사고를 만드는 장범 주된 인물이야. 어떻게 보면 관종기도 있어 너. 내가 예민하고 힘들지. 그러면 모든 기문이 열려버리고 모든 기운을 다 타. 근데 그걸 예지몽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 근데 지금 이 상태로 이 정신머리 상태로 있다 보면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야. 왜 인생을 그따위로 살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는지. 자, 같이 볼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남편이지만 전 남편이라고.
그치. 한번 갔다 왔었어야 됐지. 일찌감치 결혼하면 안 되고 앞으로도 조금 계획이 있다 그러면 좀 <laughs> 접어야 되는 게 맞고. 왜냐면 본인은 남자가 들어오잖아. 이성으로 들어오잖아. 본인 인생이 망쳐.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간에 우리 사례자님하고 충이 나. 처음엔 너무너무 좋아서 만나죠. 이성적으로. 근데 이게 시간이 가면 시간이 길지도 않아. 최소 3개월에서 6개월이거든. 우리 사례자님은. 근데 그게 지나고 나면 본인은 그 사람과 충돌이 자꾸 생겨요. 기싸움을 한다는 소리야. 그래서 내 옆에 내 사람이 없는 거고 아무리 내가 붙잡든 붙잡히든 그 인연은 끝나죠 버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례자님은 일찌감치 결혼하면 안 됐어. 앞으로도 지금 나이가 지금 보니까 딱 30 중반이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30 중반이면 적은 나이도 아니고 많은 나이도 아니야. 하지만 우리 사례자님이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나이는 나와는 무관하다라고 생각하고 살아야 돼. 왜 우리가 고정관념이란 말이죠. 고정관념이라는 건 이 나이 때 내가 가정을 이루고 이 나이 때 애를 낳고 이 나이 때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고 어떤 계획들. 근데 우리 사례자님한테는 그게 해당이 안 돼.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본인 일로서 뭔가 더 책임감을 갖고 뭔가 애착을 갖고 그래서 내 프라이드를 만들어야 돼. 본인이 변덕이 엄청 심한 건 아니야. 근데 한번 내가 획가닥하고 돌아버리잖아요. 그러면 정말 손바닥 뒤집히듯이 하늘과 땅이 뒤바뀌어야 돼. 본인 마음이 그래. 근데 마음을 잘 잡고 가면 본인이 잘 가. 근데 그 시기가 3년마다 한 번씩 오네. 어? 어? 맞음 맞다 틀림 틀리다 얘기를 해.
맞는 것 같긴.
음.
그치. 3년마다 한 번씩 고비가 와요. 우리나라 신가물이 없는 사람이 어딨어. 조상가물 없는 사람이 어딨어. 그죠? 뿌리 없는 나무 없듯이 우리 최씨에도 내 자손은 이게 마위에가 있단 말이야.
네, 네네네.
본인의 그냥 직진이에요. 옆도 안 되고 뒤도 안 되는. 응? 지금 보아하니 본인이 본인 인생을 꼬아놓은 듯한 그런 형국이고 이게 그냥 가면 평탄하거든.
네.
근데 뭔가 항상 이슈거리를 만들어 버리고 본인이 사건 사고를 만드는 장범 주된 인물이야. 어떻게 보면 관종기도 있어 너. 뭔가 튀는 행동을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잠재된 의식이 그냥 뭔가 주목받고 싶고 주인공병이 있지. 그러다 보니까 주인공들은 어떻게 눈에 띄어야 되잖아. 튀는 행동을 해야 되고, 응? 그러다 보니까 사건 사고를 만들어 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인생을 혼자 혼자 꼬고 있고, 본인 목에 열쇠 달려 있잖아요. 본인 키는 자기가 갖고 있어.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야 돼.
네.
근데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야 되는데 환경과 여건이 지금 안 받쳐주죠.
네.
그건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만큼만 하면 돼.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근데 더 욕심을 내고 더 오바를 떨다가 그 사단이 나는 거예요.
네.
빼지고.
응,
네.
남들에 비해서 본인은 어떻게 보면 평범해 보여. 어? 근데 세상 비련의 여주인공이 따로 없어. 본인이 스스로 판단했을 때. 세상 내가 불쌍하고 나만한 사연 없는 것 같고, 어? 사연 없는 무덤이 없으려면은 우리 사례자는 본인이 그 무덤을 만든다 이거야. 응? 조상가물이 분명히 있는 것도 있고, 본인은 어떻게 보면 이게 신을 받을 정도는 아니야. 근데 촉이 남달라서, 어?
네.
촉이 남달라서 자꾸 그걸 까맞춰. 이게 우리가 신기는 50%는 다 정상이라고 봐. 응?
음, 음.
50%는 신기가 다 있어. 우리 사례자님은 신기는 분명히 있으나 그게 신인지 정말 신을 받아야 되는 건지 정말 이 길을 가야 되는 제자로는 안 보이거든.
네.
근데 그런 고민을 좀 하지 마.
가장 좀 흔들리고 힘들 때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치? 응,
그래서,
왜냐하면 신기가 올라가거든. 내가 예민하고 힘들지. 그러면 모든 기문이 열려버리고 모든 기운을 다 타. 그러다 보니까 얼추 내가 통박으로 때려 맞추는 것도 다 맞아 들어가. 꿈도 많이 꿔요. 근데 그 중에 팩트가 있는 게 너무너무 잘 맞고.
아,
응?
아, 네, 네.
네, 네.
근데 그걸 예지몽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 예지몽보다는 아, 내가 뭔가 좀 조심, 스스로의 경각이라고 해야 될까? 경고라고 해야 될까? 본인한테 스스로한테 주는 경고야.
근데 꿈을 꾸면 누가 돌아가시는 일들이 있거나 다치거나 주변에서 그런 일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꿈을 꾸면은 저희 엄마한테 먼저 전화해서 조심하셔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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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어디 아프신 데 없냐.
응,
이 정도였단 말이에요.
응,
그냥 평소에도 꿈 꾸면은 그냥 꿈자리 안 좋으니까 조금 조심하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정도인데, 이제 최근에 힘든 일 되게 많이 겪으면서 이렇게 어디 방문할 때마다 들어서자마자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정말 그래서 내가 힘든 일들 진짜 많이 생기는 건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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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찌 보면 우리 사례자님한테 들어오는 상문은요, 나와는 어찌 보면 따지고 보면 본인이랑은 상관없는 상문들이에요.
더라고.
예, 예, 예.
근데 그게 신경이 쓰여. 왜냐하면 내가 귀문이 열리고 어떤 기운들을 내가 다 타고 있기 때문에 옆집 강아지가 죽어도 본인이 느낄걸? 그 정도로 예를 들자면 본인이 그만큼 예민하다는 거예요. 엄연히 따지면 나와는 무관한 일들을 본인이 스스로 다 끌어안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고, 그 문제로 인해서 본인 인생이 괴로워지는 거예요. 그러지 않아도 돼. 다시 미용 쪽으로 다시 잡고 놀지 마.
응? 놀지 마요. 왜 놀아 이 나이에. 왜냐면 올해 기운 자체가 나쁘진 않단 말이에요. 본인이 많이 활동을 하고 내가 노력하는 것만큼 결과를 얻고 성취가 될 수 있는 한 해야. 근데 지금 이 상태로 이 정신머리 상태로 있다 보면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야. 왜 인생을 그따위로 살아. 진짜 피 터지게 한번 살아봐요.
아직 덜 피 터져서 그런 거죠.
아직 정신을 덜 차려서 그래요.
어,
아직 인생의 쓴맛을 덜 봤어.
음,
약과야. 자기는 이렇게 사연 보내가지고 당첨돼서 어?
어,
아, 나 쎄뻑 좋다 생각했겠지만 어? 이런데 복 쓰지 마. 어?
어,
알았지?
아, 신기해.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런데 운 쓰지 말고 본인 재주를 살려.
어, 어,
30대 중반이에요. 응? 사람을 운으로 봤을 때 10년 주기로 크게 보는데 본인은 지금 30대 중반에 새로운 운기가 들어왔어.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얘 봐, 너 계속 빨간 게 나와.
어,
너 점집 많이 다녀봐서 안다며. 응? 알 거 아니야. 빨간 거 나오면 재수 깃발이라는 거.
빨간 거,
응? 그러니까 네 고민은 고민도 아니니까 <laughs> 어여 어여 집에 가.
네.
응?
아,
어여 가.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찾아와줘서 고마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좀 어떠셨어요?
고민했던 게 조금 풀리는 것 같아요. 좀 마음이 조금 가라앉는다고 해야 되나? 그전에는 되게 많이 신경 쓰이고 힘들었거든요. 집에 가면서 생각 정리 좀 잘 해야겠다. 네.